존경하고 사랑하는 부안수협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안수협 조합장 선거에 출마한 이순복 인사 올립니다. 삼월 십삼일은 부안군 어업인을 대표하는 부안수협 조합장을 뽑는 뜻깊은 날입니다. 어려운 수산업을 지탱하는 어업인 대표를 뽑는 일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을 만큼 중요한 일입니다. 후보자들은 어떤 철학을 갖고 왜 부안수협장이 되려 하는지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위기에 처한 수산업과 어업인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 청사진을 제시한다고 생각합니다. 오천백여 명의 조합원들의 조업 형태를 살펴보면 대부분 잡는 어업인데 약간 늦은 감은 있지만 지금부터라도 잡는 어업에서 기르는 어업으로 병행하면서 결국에는 지역 실정에 맞는 기르는 어업으로 전환하여 안정된 어가생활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새만금 내측 피해 어업인을 위로하는 차원으로 시작한 일곱 개 어촌계 육백여 조합원이 참여한 변산반도 홍합법인이 양식한 홍합이 크게 성공하면서 부안 군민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법인 대표인 저는 이에 만족하지 않고 홍합 이외에 다른 품종이 없을까 고심 끝에 부안지역 앞바다에 자연적으로 서식하는 가리비를 착안하였고 시험적으로 시도한 영 점 삼 그램의 치패를 칠월 중순에 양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사 개월 만에 평균 오십오 그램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생존율을 보여 전국 평균을 훨씬 웃도는 것을 확인하고 지난해 십일월 시식회까지 마쳤습니다. 가리비를 전문적으로 기르는 새만금 협동조합은 발기인대회를 거쳐 정관 승인까지 마치고 조합 창립 중에 있으며 홍합 가리비가 부안 앞바다에도 염도 수치와 조건이 맞아떨어지고 먹이 사슬이 풍부하여 최적지로 확인되면서 부안군 어업인의 소득과 일자리 창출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가리비뿐만 아니라 아직 생소하지만 선진국에서는 개체굴 양식이 활성화되어 어업인 소득이 크게 늘어나고 더불어 어업인의 삶의 질 또한 크게 향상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나라 남해안 지방 일부에서도 개체굴 양식이 서서히 기지개를 켜고 있는 실정이며 남해안 쪽 어업인 소득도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부안수협 조합장에 당선되면 부안수협의 전 조합원이 참여하고 수확 가공하여 육 차 산업으로 성화시켜 군납과 해외 수출까지 한다면 부안수협 발전의 큰 디딤돌이 될 것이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부안수협 산하 내수면 업계도 상당한 어업인이 어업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부안 수협에서도 내수면 전담 부서를 두어 내수면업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게 하겠습니다. 변산 해수욕장과 격포, 유도, 곰소, 부안읍, 개화, 하서, 줄포 생태공원 등 부안 수협 산하 각 지역에 가리비, 홍합, 개체굴 축제를 매년 십이월부터 사월까지 개최한다면 수많은 관광객을 유치하여 부안 지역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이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충남 태안에서만 매년 개최되는 해수부 장관 낚시대회를 부안 격포도 유치하여 매년 낚시대회로 낚시 관광객이 찾아오는 부안으로 만들겠습니다. 부안 수협장배 낚시대회도 매년 개최하여 어민 소득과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신용 업무 위주 부안 수협을 경제사업이 밑받침이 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부안 수협이 더 성숙한 수협이 되는데 자신 있다고 생각하여 조합장 출마했음을 밝힙니다. 조합원님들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